우리 마가복음 이 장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아멘. 우리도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특별히 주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은 그들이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늘 부모의 마음속에 있는 바로 그 주목의 대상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레위라고 하는 한 사람을 향해서 큰 마음을 갖고 계시고 그를 부르셔서 그가 따르기까지 어떤 수고를 마다하지 아니하시는지에 대한 소중한 말씀을 오늘 마가복음 이 장 십삼 절 십사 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계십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라고 십삼 절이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다시라고 하는 단어는 이 마가복음에서 곧 즉시라는 단어와 더불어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그 안에 함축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나가셨다는 것은 이미 이전에 한 번 그곳에 오셔서 말씀을 전하셨다는 사실을 암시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에 꼭 있어야 할 레위가 그 자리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이곳에 찾아오셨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나와야 할 레위는 그 자리에, 그 바닷가에 나오지를 아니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또 십사 절에 보면 또라는 단어를 통해서 레위가 앉아있는 세관, 이제는 더 이상 레위가 도망갈 수 없는 그 자리까지 다가오시는 내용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나와 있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고 또 특별히 큰 무리, 바닷가에 나온 큰 무리에 속해 있는 요즘에 크리스찬들이 좋아하는 익명의 그리스도인, 많은 성도들 사이에 숨어있는 그냥 내 혼자 신앙 명맥 유지하는 것으로 안주하고 만족하려는 우리에게 예수님은 다시 나오시고 또 찾아오셔서라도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제자로 주님을 따르도록 하시고자 하는 이 주님의 간절한 마음, 주님의 이 우리를 향한 그 애절한 마음을 오늘 이 새벽에 깨닫고 돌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께서 다가가신 세관이라는 자리는 어떤 자리였습니까? 그 당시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동족의 피를 빨아먹는, 어제도 제주성안교회에서 삼일운동 백 주년을 기념하여 뮤지컬을 올렸는데 친히 만들어서 한 달 동안 연습을 해서 아주 감동적인 시간이었습니다. 이 동족의 피를 빨아먹는 친일파는 지금까지도 우리가 그들의 이름을 거명하면서 그들을 향해 좋지 않은 마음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하물며 그 당시에 지금 바로 그 현장에 있는 이 세관이라고 하는 것은 민족의 배신의 자리며 백성을 죽이는 자리고, 예수님의 눈으로 보면 결국 레위가 스스로를 죽여가는 무서운 자리가 바로 세관이었습니다. 그 당시로 보면 아주 추악하고 더러운 지옥 같은 장소가 바로 세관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바로 이 세관에 찾아오셨다. 하늘 영광 보좌를 버리시고 가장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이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죄인 한 사람을 불러서 회개케 하여 의인이 되게 하고, 무리 가운데 붙여있는 한 사람을 불러서 제자로 만드시기 위해 우리 예수님이 찾아가지 못할 곳이 없다라는 사실을 예수님이 세관을 향하여 나아가신 이 위대한 사건을 통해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믿음이 나약해지고 우리가 세상의 유혹과 시험을 받아 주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먼 나라로 갔던 탕자와 같이 있을 때에 주님이 이곳까지 나를 찾아오실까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요, 시편에서 시인이 고백한 것처럼 아무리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멀리 달아나도, 요나가 하나님을 피해서 저 멀 다시스로 간다 할지라도 주님은 거기까지라도 찾아오셔서 우리를 다시 부르시고 또 부르셔서 주님과 함께 있게 하는, 주님의 제자를 부르신 가장 중요한 목적은 그들과 함께, 주님과 함께 있게 하려 하십니다.
주님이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이 우리의 진정한 스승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오늘 여러분의 마음을 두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주님께로 나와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진정한 제자의 기쁨을 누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레위는 거기에 앉아 있었습니다. 하나님도 버리고 민족도 버리고 결국 자기 자신의 영혼까지도 헌신싹처럼 버리고 거기에 안주하며 앉아 있었습니다. 자신이 그토록 좋아하는 돈, 그 돈을 손에 움켜쥐고 이것만 있으면 세상 행복하게 살 수 있어. 이것만 있으면 다른 사람 남부럽지 않게 살 수 있어. 자신이 만든 돈에 대한 신화를 맹신하면서 레위는 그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레위를 예수님은 보시고라고 십사 절 중반절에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전에 알패오의 아들 레위라는 구절이 나타내고 있는 것은 예수님 지금 레위가 어떤 존재인지, 그의 부모는 누구인지, 그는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이미 다 알고 계시다는 사실이 알패오의 아들 레위라는 이 소개하는 대목에 자세히 들어져 있습니다. 주님은 아시고 친히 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고통당할 때에 보고 듣고 알고 내려오셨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 때 말입니다. 큰 고통과 아픔을 나 혼자 짊어지고 나 혼자만 아는 것이면 얼마나 외롭고 고독하고 공포에 휩싸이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을 내가 누군가가 나와 함께 알아주고 함께 아파해주고 울어준다는 것은 우리 인생 얼마나 큰 위로가 되겠습니까? 어제 오후에도 심각한 상태에 있는 우리 교우들을 제가 갔더니 또 구역 식구들이 와서 함께 기도하며 울어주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얼마나 큰 위로가 되었겠습니까? 그런데 무엇보다도 주님이, 주님이 보시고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지금도 나를 바라보시고 한없는 긍휼의 눈으로 나를 바라보고 계신다는 이 사실이 오늘 우리 인생에 이 외롭고 쓸쓸하고 나만 혼자 남았습니다, 엘리야의 탄식처럼 탄식하고 싶은 우리에게 주님이 나를, 우리를 보고 계신다는 이 사실이 무엇보다도 가장 큰 위로 중에 위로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은 보심으로 멈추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말씀하고 계십니다.
당시 세리들은 사람들이 왕따 시켜서요 말을 걸지 않는 대상이었습니다. 여러분 세상 살아가는데 여러분 볼 때마다 외면하고 그 누구도 말을 걸어주지 않을 때에 그 마음속에 얼마나 큰 응어리가 치겠습니까? 내가 멸시받고 내가 외면당하는 존재라는 사실이 날마다 느껴질 때에 그 마음은 얼마나 커다란 사막 같은 삶이 되었겠습니까? 그런데 바로 이 레위에게 예수님이 지금 말을 걸어오고 계신 것입니다. 레위의 철벽처럼 굳어졌던 그 마음이, 엄청나게 강력한 문빗장이 질러졌던 그 마음이 열리게 된 중요한 촉발점은 예수께서 그에게 나와 말을 거셨다라고 하는 놀라운 사실입니다. 가장 큰 죄인이고 가장 더러운 죄인이고 지금 가장 추악하고 가장 탐욕적인 그 자리에 앉아있는 레위에게 예수님이 오셔서 말을 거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와 대화하고 우리와 교제하기 위해서라고 하는 이 중요한 사실이 우리가 믿어질 수만 있다면, 이것이 정말 깨달아질 수만 있다면, 그것이 나를 위한 주님의 위대한 사건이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만 있다면, 우리는 이전에 어떤 외로움, 어떤 고독, 어떤 공포, 어떤 것에 묶여 있을지라도 내가 앉아있는 자리가 더 이상 나를 일어서지 못하게 만드는 가장 무서운 함정 같은 자리일지라도 오늘 레위처럼 그 자리를 박차고 벌떡 일어나 주님을 따르는 영광스러운 반열에 동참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에게 말을 걸어오신다. 다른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다른 사람들이 외면하고 다른 사람들이 조롱할지라도 그런 나에게 주님은 오늘도 말을 걸어오고 계시는 주님이십니다. 이월을 마감하는 이날, 오늘 하루 레위에게 말을 걸어오신 그 주님이 오늘도 나와 대화하고 싶으셔서 말을 걸어오고 계신다는 이 감동적인 은혜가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하는 샘솟하는 동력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녀들이 말입니다. 어릴 때에는 부모와 말을 하고 대화하다가요, 이 청소년기만 되면은 본능적으로 부모와 대화를 차단합니다. 학교 갔다 오면은 자기 방으로 쏙 들어가서 방문을 탁 닫아버리고, 용무 있으면 놓고 하고 들어오세요 뭐 이런 것도 써붙이고, 그러면요, 참 부모는 대화하고 싶은데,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건수를 잡아서 말을 걸어서라도 그 입을 딱 닫고 있는 자녀하고 대화하고 싶은 그런 순간을 청소년기를 둔 많은 부모님들이 이구동성으로 가슴앓이를 하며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도 마찬가지세요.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많은 성도들이 영적인 청소년기를, 반항기를 겪으면서요, 하나님은 자꾸 말을 거시고 대화하고 싶어 하는데 우리는 무엇인가에 내 마음을 닫아버렸어. 하나님과 마음을 터놓고 정말 대화하는 것들을 잃어버리면서 살아갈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께서 이 모든 일의 주도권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다라는 중요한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을 우리에게 선포해 주고 있습니다. 주님 오늘도 주도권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말을 거시고 여러분이 앉아서는 안 되는 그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을 일으키시기 위해 다시 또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를 따르라. 우리가 인생에서 진정 추구해야 할 가장 궁극적인 그 표대, 가장 생명의 그 대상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사실을 속히 깨닫고 이제는 일어나 나를 붙들고 있는, 내가 안주하고 있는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그 예수님을 따르라라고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 여러분이 지난 한 달 동안 앉아있던 자리는 어떤 자리였습니까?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자리였습니까? 아니면 지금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앉아있는 세관처럼 하나님의 자녀인, 하나님의 제자인 우리가 앉아 있어서는 안 될 자리에 앉아 계셨습니까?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말을 걸어오시면서 친히 말씀하십니다. 그 자리는 네가 앉아있을 자리가 아닌데, 그 자리는 하나님의 제자인 네가 앉아있을 자리가 아닌데, 그 자리는 하나님의 자녀인, 성도인, 하나님 나라의 대사인 너에게는 걸맞지 않는 자리인데 네가 또 거기에 앉아있구나. 속히 일어나거라. 일어나서 나와 함께, 일어나서 나와 함께 새로운 자리를 향해, 새로운 표대를 향해 나아가자꾸나. 오늘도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말씀하시는 이 주님의 음성에 아멘 레위처럼 일어나 주님을 따르는 복된 오늘 하루, 또 새로운 삼월 한 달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은 우리가 앉아있는 그 자리를 벌떡 일어나 나를 따르라시는 주님을 따를 때에 주님은 가장 크게 기뻐하시고 기뻐하십니다. 주여, 오늘 내가 주의 제자된 삶을 방해하고 있는, 내가 안주하고 내가 붙들고 있는 자리들을 박차고 일어날 수 있는 결단의 마음을 주시고, 우리 제주영락교회가 한국교회가 영적 부흥으로 이 민족의 동반자가 되기 위해 우리가 일어날 자리를 속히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새로운 개학을 준비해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그들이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주의 제자된 자로 살아가는 귀한 자녀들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오늘 있을 창조과학 세미나를 통하여 진화론으로 쇠뇌되어 있는 우리의 마음과 영혼과 우리의 생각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창조의 빛이 밝게 비추이도록, 질병으로 사경을 헤매는 우리 사랑하는 환우들과 가족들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삼일운동 백 주년을 맞아 이 나라의 민족 주여 일제 억압이 아니라 수많은 주여 세상에 바알과 아세라에게 억압된 이 나라의 민족이 속히 일어나 하나님 주시는 진정한 자유와 해방을 다시 한번 누리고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횃불로 타오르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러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간구하며 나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자리에 있든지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다시 찾아오시고 또 찾아오시는 하나님, 우리가 어떤 자리에 앉아 있을지라도 우리를 주여 외면하지거나 우리를 멸시치 아니하시고 긍휼히 여겨주시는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큰 무리 속에 숨어서 살아있는 익명의 그리스도인으로 살지 말게 하시고 부르심에 응답하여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오늘 하루도 주의 제자된 이 영광스러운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하도록 우리를 붙들고 있는 주여 레위가 앉아있던 세관과 같은 어떤 자리에 앉아있을지라도 이제 그것을 박차고 우리를 억압하고 우리를 짓누르는 모든 것들로부터 진정한 독립과 자유와 해방을 향해 나가는 복된 사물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중한 질병으로 말미암아 시시각각 주님의 은총을 간구하며 눈물 짓는 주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사랑하는 자녀들 이제 개학을 맞이하여 육지에 흩어진 우리 사랑하는 자녀, 또 군에서 복무하는 자녀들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주님이 그들을 바라보고 계신다는 이 중요한 믿음을 잃지 아니하고 오늘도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이 시대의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대사들로서 그들을 주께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창조과학 세미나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참으로 아버지 날마다 살아가는 하루하루의 삶이 주의 은혜로 버티고 견디고 다시 일어서는 은혜의 시간의 연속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찬양으로 누리는 안수 집사님들, 참으로 초대교회 일곱 교회 집사님들을 통해 초대교회가 든든히 세워진 것처럼 우리 안수 집사님들이 각각의 자리에 우리 교회의 기둥처럼 야긴과 보아스처럼 쓰임받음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우리 제주영락교회가 진정 영적 부흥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귀한 주의 생명의 통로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하늘 영광 보좌를 버리시고 우리를 향해 찾아오시고 친히 우리를 향해 또 찾아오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자격 없는 우리에게 굳게 닫힌 우리의 입을 여시기 위해 오늘도 우리에게 사랑과 자비하심으로 말을 걸어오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이 중요한 사실을 깨닫고 내가 앉아있는 자리들을 죄인의 자리, 오만한 자의 자리, 주여 탐욕의 자리, 잘못된 습관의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주님을 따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 오늘 이월의 마지막 날 이 새벽을 깨워 아버지 앞에 나와 기도한 소중한 새벽의 성도님들 가운데에 다가오는 삼월 한 달의 새로운 삶 가운데에 이 나라의 민족 한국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